동물 울음소리 퀴즈가 있습니다. 이거 한번 맞춰볼 건데 스무 개, 스무 개, 스무 개 한번 맞춰볼게요. 에? 이게 잠깐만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뭐 이상한 거 나왔어. 잠깐만. 이러는 거 고라니밖에 없지 않아요? 고라니. 아니, 고라니. 에? 에? 이게 마못이라고? 아니, 아니. 어, 이거는 매미 아니에요? 잠깐만, 매미. 오케이. 아, 너무 쉽죠? 귀뚜라미. 오케이. 에? 늑대? 에? <laughs> 갈매기요? 아, 부엉이. 아, 에, 에, 어, 어, 어. 이상, 뭐, 생전 처음 들어보는 울음소리야. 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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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는데? 이러는 동, 황소개구리? 어, 근데 걔는 깨굴깨굴 하잖아. 아, 누, 뭐지? 어, 어, 소, 소 아닐까요? 에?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잠깐만, <laughs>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어, 시청자분들의 귀는 소중합니다. 소리를 낮춰드릴게요. 이거. 이렇게 우는 거. 사자. 아니면 호랑이인데. 어, 사자로 갑시다. 사자.
아, 이거는 오리예요, 오리. 아, 누굴 바보로 하나. <laughs> 이거 그냥 사람 비명소리 아니에요? 으, 막 이러는데? 사람 비명소리 아니에요. 뭐지? 되게, 되게 뭔가 생각지 못한 방법으로 맞춰야 돼. 어, 어, 모르겠고요. 다음 문제 주세요. 에? 이게 사자라고? 아, 고양이 너무 쉽죠? <laughs> 지금 두 귀에서 이게 울리고 있어. 어, 고라니인가? 아, 비명지른, 어, 고라니밖에 없다, 이건. 진짜. <laughs> 예? 아, 잠깐만, 잘못 눌렀어. 이게 뭐야, 미어캣이라니. 생전 처음 듣는 미어캣 울음소리. 어, 왜 로딩이 안 돼? 저기요? 저기요? 아저씨! 아저씨? 저기요! 저기 아저씨? 저기요!
A few moments later.
어, 저기요, 아저씨. 이거 왜 아직도 안 돼. 아, 넘어가. 넘어가라. 아니, 이거 왜 안 돼? <laughs> 이거, 이거 사람이 하품하고 기지개 켜는 소리 아니에요? 으 하고 기지개 켜는 거 아니에요? 다시. 어, 하마인가? 하마. 아니, 하마. 에? <laughs> 알파카? 개구리 아니면 물고기거든요? 아닌가? 물속에 있는 것 같은데. 어, 수달 같은 건가?
비둘기가 이렇게 울어요? 아, 이건 닭이다. 닭. 어, 어, 왜 이렇게 자꾸 이상한 거 들려? 어이, 아이고, 무서워라. 밀림. 하, 호랑이. 도도새가, <laughs> 뭐야, 이게? 어? 펠리컨?
A few moments later.
그렇구나. 원숭이. 이게 뭐예요? 트름하는데? 마지막에 얘 트름하는데? 곰? 얘 또 곰이야? 악어? 얼랭이. 아, 이거는 많이 들어봐서 아는데 이 친구는 까치입니다. Easy. Easy. 어, 갈매기. 갈매기 같아요, 이게. 아니, 이걸 어떻게 맞춰!